영상 어, 안 찍고 있었네? <laughs> 아하, 아하하. 영상 안 찍고 있었네? 왜 이렇게 프레임이 많이 나오나 했네?
음,
집을 지어야지.
구리 왜 이리 많아?
구리란요. 마, 말 똑바로 하삼.
아, 이거, 알루미늄.
우리 알루미늄한테 뭐하는 짓임.
님 여친이잖아요.
뭐라고요? 아, 저 여친 있음.
아니에요? 누구? 누구?
님 얼굴.
코웨이님 여친 있음.
아, 있음. 있음.
아,
불만 있음.
<laughs> 내 위에 있어. 수바나님 내 위에 있어. 진짜 무섭다.
안녕. 안녕. 저기 있네.
네, 또 떨어질 것 같아.
떨어지삼. 내가 원하는 거. 아, 차라리 이브이로 할걸. 레프트 스톤 얻었는데. 맞나?
음,
레프트 스톤? 아닌가?
이걸, 오, 껐다.
야, 영어 말빨이 좀 딸려갖고.
원래, 오 레벨? 됐다!
좀비, 좀비 고기로 먹으면 살아야 되겠다.
끝!
고기가 없다.
이겼다. 팔 레벨?
겨우? 나 사십삼 레벨임. 미안함.
아, 진짜 그거,
아, 근데 이건 버그임. 이거 안 쓸 거임. 걱정 마삼. 어, 파란색 규터리. 이름이 뭐예요? 전화번호 뭐예요?
사이코다.
브금 틀고 싶지만 틀 수가 없어요.
사이코다. 이름을 물어봤어.
뭐요?
아니에요.
그래서 내가 뭐 스토커라고? 어머, 이 아저씨 보소. 당신이 더 스토커면서.
당신은 코사노바.
님 고소할 거임.
유튜브.
아, 나 좀비 고기만 먹는다고.
요즘 옴스 형하고 같이 못하는 이유가 옴스 형이 요즘 너무 바빠요.
원래 옴수님 엔더피그 고멤 될 뻔했음. 님 고멤 안 될 거임. 아, 안 될 뻔했음.
누가요?
옴수님. 옴수님이 저번에 제 친구가 있거든요? 제 친구 고멤 뽑을 때 엔더피그란 얘가 있거든요?
네.
걔 고멤 뽑을 때 걔 거 북, 음, 아, 곰님 카페에다 올려놨거든요? 근데요, 옴수, 옴수님이 걔, 그 고멤 신청을 했어요, 먼저. 그러다가 제가 엔더피그랑 통화를 안 시켜줬거든요?
그거 옴스님 아니에요.
그래서 님 고멤이 된 거임.
고멤 아닌데 후원자인데.
후원자임?
네.
님 고멤, 어? 후원자라고요?
네.
후원자 뜻이 뭐임? 뭐, 후원해준다고?
네.
고멤이 아니라 그냥 영상에 나오는 게 고멤이잖아요.
영상에 나오고 후원자고. 둘 다.
그럼 고멤이랑 후, 후원자네.
네.
아, 그래놓고 뭐가 아니래.
아, 이거 이 정도면 두 셋 정도, 음, 캘 수 있습니다.
알루미늄은 몇 셋 캐면 돼요?
많이, 되도록이면 많이 캐는 게 좋음.
지금 한 셋, 한 셋하고 열한 개 캐면
한 여섯 셋 정도 돼야 됨.
이미 계산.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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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함. 한 세 셋만 있으면 됨. 두 셋 아니면 세 셋.
두 셋.
아, 두 셋으로 뿅 치자.
그 알루미늄으로 포켓몬 볼을 만들죠.
예.
님은 규토리 나무 많이 캐세요?
규토리 지금 캤는데 몇 개?
더. 네.
더 캘 거임, 걱정 마삼. 님이 꼭 그렇게 안 말해도 캘 거임.
아, 위에 올라가기 싫어서. 어?
강, 강질이나 더하삼. 광질? 강질? 어, 사과다! 사과는 그래서 아주 좋은 거임.
와, 태클.
어, 나무가 한 셋 넘었네. 이 정도면 두 셋까지 갈 수 있으려나?
아, 나,
나무가? 나무 캐는 게.
아! 와, 올라.
나무, 아, 집을 작게 짓더라도 나무는 두 세트 정도 있는 게 좋아요.
도망가자. 도망가자.
아씨, 간지러.
됐다. 아! 태클!
태클 계속 날려봤자 님이 뒤짐.
태클!
님 포켓몬 모임? 제가, 약간 니, 제가 알려줬던 거?
네, 됐다.
그 꼬부, 그 맞음? 이상희 씨?
네.
아, 저 똑똑, 나 너무 똑똑한 거야?
아, 내가 물살 안 넣고 있었구나. 오, 좀비 고기 갑자기 생겼어.
어? 뭐가 뭐지?
아싸. 안 그래, 배고팠는데. 오, 깜짝.
음.
깜짝.
감자 나옴? 감자 심어야 함!
감자 아님.
감자라며요.
깜짝 놀랐다. 깜짝.
아, 말 좀 똑바로 하삼.
헐.
<laughs>
아, 여길 올라가는 게 고민인데.
저한테 걸리면 좆되는 거임. 아항. 아, 내 윈디.
아, 캐면서 올라가자. 가면서 알루미늄도 캐니까. 이득이지.
도끼 다, 다 쓸 때까지 나무 캐야지.
아.
어, 눈지역이다.
음.
음, 나중에 아스메지카 생존기도 같이 하죠?
네.
그럼 님 깔 때 조합 가이드 좀 깔지 그랬어요. 조합 가이드에 다 나와 있는데.
저 아까, 저 아까 없던데?
있어요. 그리고 저는 이게 뭘까요? 조합 가이드? 제 영상 봐보삼. 나한테 조합 가이드 있음. 통합 모드에서 남.
어?
튕김?
네.
내 잘못 아님. 포케, 포켓몬 초기화 되지 않았음?
꼈어, 꼈어. 네?
포켓몬 초기화 되지 않았음?
잠깐만요. 꼈거든요?
어, 잘 꼈음. 그냥 깻모 써서 부시는 게 낫겠다. 님 오피 있잖아요.
잠깐만요.
아, 에디투스? 내 포켓몬.
사라졌음? 마크 껐다 키삼. 어, 두셋 훨씬 캤네. 는 에바고. 아, 간지럽다. 버블리 바르고 싶어. 루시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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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루시펄. 사과도 많이 구해야 되기 때문에.
오, 포켓몬 체력이 별로 안 남았어. 미치네.
루시펄, 루시펄, 루시펄.
아, 포켓몬 체력이 별로 안 남았어.
이말 루시펄 알음? 루시펄?
님, 이거 포켓몬 체, 이거 만드는 거 어떻게 함?
네? 어떤 거요? 체력 그거요?
네.
다이아 필요함.
몇 개요?
다이아 한 개. 알루미늄도 필요하고 철도 필요함.
알루미늄은 저한테 있고, 철은 님한테 있고.
음, 어떻게 하셨음? 스토커네. 어, 나 redstone 많이 발견하네?
다운, Redstone?
Redstone. 이브이를 발견하면 이브이를 잡아야 되겠다.
야, 뭐야?
근데 였다가 걔를 가둬놨지?
홀로레이드?
윈디.
이거 뭐지?
윈디 맞나? 윈디 맞죠?
맞을걸요? 응?
나 왠지 영상을 끄는 느낌이다? 아니다. <gasps> 윈디 없어짐!
헐.
하루살이임, 걔? 아, 나 열받네. 윈디가 없어짐.
고라파덕인가, 얘가?
그럼 그 기념으로 모래나 캡시다.
자! 태클!
으아.
클! 태클!
크림빵 오백 원.
오, 이겼다. 어? 태클!
포켓몬이 없어질 줄이야.
이겼다.
포켓몬도 아이템처럼 사라짐.
구 레벨인데 체력이.
똥. 어, 니마 어디 살 거임? 사막에 살 거임? 평지에 살 거임?
평지요.
평지? 평지가 더 낫나?
님 어디 있어요?
나 여기요? 나, 나, 난, 난 여기 있는데? 난, 난 여기 있고 난 여기 있음.
아, 몬스터 고기가 없네. 아니, 고기가 없어. 걸어다녀야 돼.
잉어킹 큰 얘다. 십칠 레벨. 어, 고라파덕이다.
칠레. 님 위에 있어요?
아니요? 어, 네, 네, 네.
오, 고라파덕?
위, 위. 고라파덕이 뭐, 뭐가 신기하나? 어, 여기 집터를 삼자. 아, 여기 좋다. 동굴인데, 왠지 집터를 삼기에 딱 좋은 집임.
오, 잠깐만. 내가 데려왔구나. 나 방금 전에 고라파덕 만난 것 같던데. 아니겠지?
렉이 걸리는 건 착각이겠죠? 프레임이 삼십도 안 나오거든요?
어, 물고기 누가 잡아놨다. 뭐지?
님임. 잉어킹 잡았음?
그것도 세 마리.
잉어킹 잡으면 금붕어 나, 그거 나온 물고기.
아, 이렇게 안 잡았는데?
앙, 여기 동굴 좋지 않은 느낌? 뚫렸쯤? 망할 쯤? 아, 뚫린 것보다는.
음, 맞다. 고기 좀 굽고.
여기를 우리 집으로 삼자. 다음에.
좌표 찍을 삼.
니마 잠깐 영상 멈춰보삼.
네.
됐음. 돌아왔음. 틀어말려 했는데 쩌님 영상 안 끊었음.
아, 잠깐만요, 잠깐만요.
우와. 아, 님은 뭐 영상 끊고 틀음 안 하나?
네, 됐어요.
거짓말.
진짜 껐는데?
어, 뭐야, 이 아저씨. 갑자기 반바지를 입고 있네?
네, 다시 시작했어요.
니마! 니마, 여기, 여기, 우리 집.
어디, 어디.
여기, 여기, 여기.
오,
여기 자체가 우리 집. 앙, 오케이.
오, 좋네.
나 그럼 괜히, 괜히 나무 많이 캤나? 나무가 한,
아늑하네.
니마, 곡괭이 주삼. 어, 여기 뭐야?
요거?
어메? 이거 보이삼? 어, 어, 님 나한테 먹을 거 주고 갔음?
네? 아니요?
아, 니마 버섯 좀 캐오삼.
안에 들어가야죠.
어메, 나한테 문자가 날라온 것 같은 느낌은 뭐지?
음, 철이다.
제로? 앙. 아, 배고파!
이게, 어? 아, 지금 배고프네. 아,
음,
오, 죽겠다, 죽겠다. 죽겠다, 죽겠다. 여기 나중에 오고 위험하니까. 오, 오, 무섭다. 오, 좀비 고기. 두 개. 뭐지? 우와, 님.
아,
여긴 지들끼리 싸우나봐요.
잠만. 지들끼리 사오죠, 그러면. 한 명 초대했음 하고 싶대요, 제로님이.
네, 이거,
하이, 제로님.
저기요.
맞다. 우리 하고, 우리 둘이 하고 싶었는데, 한다, 한, 하고 싶다니. 어, 잠만, 곡괭이 나한테 버리고 왔음? 아, 고마움.
님이 주라 했잖아요.
어, 고마움.
주라 해서 줬는데.
어, 아, 고마움.
네. 잠깐만.
어,
철 좀 많이 캐고. 섭 주소, 섭 주소, 섭 주소.
섭 주소. 님이, 님이 새우님 고매님? 응, 응, 어, 알았음. 님 제 고매님?
오, 아니요.
아저씨, 이 아저씨 뭐야? 저번엔 내 고민하고 싶다든지 하다더니. 어.
이 누구야? 몇 레벨이지? 사십삼. 아, 뭐야.
지금 나 배고파서 배가 아픈 건 장난이겠지? 아, 으아! 으아!
몇 레벨이지?
님 진짜로 유튜브 아이디 왜 이렇게 많음?
에?
유튜브 아이디.
목소리 잘 안 들림.
유튜브 아이디 존나 많음.
저요?
네.
어떻게 하셨음?
막 크리스마스 유튜브 막.
아, 크리스마스 버리삼? 하하. 크리스마스 그딴 거 필요
님 버니
코웨이 구독 하나.
없음.
캐릭터 아니요?
어, 저기.
코웨이 구독 하나.
아까 플라이곤을 본 것 같은 느낌의 착각이겠지?
전 지금 지하에 있음.
니마, 여기 지하, 이거 집 짓고 있을게요.
네.
여기가 딱 집터로 딱 좋다고.
어쩌면
버전 일 점 오 점 일이요. 포켓몬 모드 깔고 삼.
Redstone 필요하나?
필요함.
왜 필요?
필요하다면 한 줄 알음. 와, 잠만. 퓨즈님.
다이아!
퓨즈님, 제로님, 제로님은 그 방구 소리가 나거든요, 마이크에서.
님 다이아 네 개.
올, 엑스레이 깔음. 제가 님 영상 확인해볼게.
아니요? 네. 다음에, 다음에.
곡괭이 주삼.
지금 완전 깊이 들어왔는데요?
누가, 누구한테서 내 목소리 울리거든요? 자반에서 끊습니다.
저도 울림.
어디 보,
코에이님, 저희 둘이 통화하죠.
왜요?
아니고, 갑자기 저분 들어오니까 렉이 걸려. 깜짝.
그럼 제로님은, 어, 어떡하지? 어,
제로님.
다시 불러삼.
제로님.
네.
뭐, 잠깐 나가주, 아니, 아니요.
제로님, 저희, 저희 지금 님, 님 초대하자마자 지금 렉이 좀 걸리거든요?
한번 나가주셔야겠어요.
어, 그리고 님한테서 제 목소리도 울리는 것 같고, 어, 제가 나중에 다시 전화 드릴 테니까 일단 제 서버 들어오세요. 앙?
육 레벨? 볼까?
님 됐음?
오, 됐다. 바로 되네.
쩌님 빼니까 저도 렉이 줄어들임.
저도요. 와, 이거 좋네.
효과 쩌네? 아, 잠만.
저 다시 들어.
님한테서 제 목소리가 울리잖아!
아닌데.
님한테서 울린다고!
저분한테도 울린다고.
아니, 님한테서 들린다고. 오케이?
잠깐만요. 그럼 통화 제가, 아, 통화 제가 다시 걸게요.
음.
아, 잠만. 베베베베 고고고 파라. 내가 베베베 고고고 바보다. 내가 배고프다 배고프다 배고프다고 배고프다고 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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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배고프다고 배고픔. 솔직히 밥은 꺼내야 되지 않음?
아님.
사과 못 먹음. 사과 먹으면 안 됨.
얼음.
사탕 만들어야 됨.
님 금도 많이 캐서 금, 금.
님이 캐삼.
그러면,
좋지. 인테리어 하고 있음.
아, 아, 뭐야. 잘못하면 죽겠는데?
컨트롤 쓰레기님.
한번 영상 끊었다 할게요.
그러삼? 고긴 솔직히 꺼내야 됨.
잠깐만. 전 고기, 아, 좀비 고기 여덟 개 있음.
아, 저 그냥 꺼낼래요.
그럼 저, 저도 몇 개 꺼낼 거예요?
스테이크 반셋.
그건 너무 많다.
그 스테이크 반셋에 반셋.
네? 열여섯 개.
응, 열여섯 개 꺼냈음.
어, 잠깐만요.
근데 이 섭 주인은 난 거 같아. 왜, 나인데 왜 쩌님이 주인 같지?
너무 에바니까.
아, 아, 그렇구나. 돌 많이 캐오삼. 돌 많이 필요함.
네.
로제님, 제로님이 왜, 어떻게 새우님 고멤이 됐을까? 고라파덕이 지 스스로 우리 집에 들어올라 하다가
어. 어?
우리 집은 자연적인 집. 왜 그러삼? 또 포켓몬 사라짐?
형 죽었음.
포켓몬 죽었음?
네.
잘하셨음.
다이아 네 개 중에 하나로 하자.
뭐라고요?
다이아 네 개 중에 하나로 그거.
안됨.
고치기.
안됨!
고치는 거 만들어야죠.
아, 님 갖고 오삼 다이아를. 님 어떻게 만드는지 모르잖아요.
그러니까요. 지금 가져가고 있어요.
하나 가져오삼.
잠깐 길 잃었어.
길 잃었다고요? 그럼 안 되겠네. 돌 많이 캤음?
돌은 별로 안 캤음. 잠깐 모드 좀 깔고 올게요.
어떤 거요?
그거 님이 준 거에다가 조합.
어떤 거요? 그 사실 없음. 갖고 오삼.
진짜요?
사실 없다고요.
<laughs>
아,
낚였다. 어, 규토리 농사 해야지. 앙.
여기, 여기.
음, 여기가 딱 좋겠다.
이렇게. 아, 힘들어.
어, 어메, 어메.
올라가자.
저한테 텔포를 하삼.
아, 야생인데.
님 아까 저한테 텔포 해주 안 썼음?
안 했는데요?
아까 여기서 했는데요? 왜 나한테 자국이 남아있을까?
뭘, 에?
왜 나한테 자국이 남아있을까?
아, 안 남아있는데?
에스씨에이치오오엘 일오팔일이가 투바나에게로 텔포를 했습니다.
순간이동!
맞네!
아, 때리지 마세요, 진짜. 피 없음.
다야, 다야, 다야. 일단 너는 삼. 제 템 뺏어간 건 아니죠?
아, 어차피 공유인데?
어차피 제가 구울 거니까. 음, 화로랑, 금이랑, 다시 이거랑.
어차피 공유예요. 이거 화로 많이 만들어요.
다이아 내놓삼!
먼저 이거 하나 만들자.
뭐요?
체력 그거.
그러니까 힐러, 힐러 이걸로 만. 다이아도 다 넣어놓으라고요, 이거.
하나.
나도 여기에 템 다 쏟, 쏟아 부은 거임. 어?
이 사람 누구임?
네?
칠 레벨. 트레이너? 트레이너인가?
트레이너 뭐라. <laughs> 님, 어, 님 트레이너 아님?
님, 뭐, 아,
자존심 싸움을 하삼. 저님한테 발려서 도망옴. 님 그러면 남자 아님.
님이요?
님 말이요.
님,
에?
화로 많이 만들게요.
네. 철, 철, 철 있으면 꾸삼.
지금 철 구우려고 화로 만들려는 거임.
모루 완성.
모르? 포켓몬 모르죠?
네, 요거. 철 더 필요함. 모루를 많이 만들어야 됨.
여기 위, 위에 꽂고 있음.
음.
님 그것보다 힐링, 힐링.
힐링 철 필요함. 철 갖고 오삼.
지금 철을 굽고 있으니까 이거 그만 만들고. 아, 이걸로 포켓몬 뭘 만든가?
응, 오케이, 오케이.
어, 철망치도 필요하네.
나 철망치보다 차라리 돌망치가 더 나은 것 같음. 그냥 차라리 다이아, 다이아 망치 갖고 오삼. 그냥 다이아를 캐삼.
아니,
철은 나한테 주고.
여기, 여기.
어, 그거랑, 그거랑 다 주삼.
먼저, 아, 힐링, 힐링, 힐링부터.
아, 그러니까 힐링을 만들려면 철이랑, 어, 이거 부신 거. 이거, 이거, 이거. 두들겨야 함. 그러니까. 돌망치, 돌망치.
돌망치 제가 만든.
응, 나 주삼.
나 주시라고요.
아, 제가 만든다고요.
배고파서 배가 아파.
돌망치. 님, 여기 설치해주삼. 제가 두드릴게요.
아, 그냥 나한테 달라고요.
이거 꾹 누르면 되나?
아, 그냥 나한테 달라고.
아, 아, 저 좀 해보자.
달라고!
저 좀 해보자고요.
네, 이거 딱 하나만. 하나. 옆에 거, 옆에 거.
아이고. 원래 이렇게 오래 걸리나?
오래 걸림 돌, 돌 그거라서.
아, 괜찮아. 언제까지 일해야 되지? 됐다.
저, 주삼. 네, 저 주삼. 망치랑.
님 빨리 만들어요.
이렇게, 이렇게 하는 거 모름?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하는 거 모름?
힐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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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힐링. 힐링, 힐링. 힐링부터.
그러니까 이거, 이게 네 개 있어야 됨.
지금 제가 이거 하고 있거든요.
응. 앙크 빨랑 만들어지삼.
잠깐만요. 빨리 꽂게.
음, 니마 철 두 개만 갖다 주삼.
철이요?
힐러 만들 때 철 네 개 필요함.
딱 두 개 있음.
올크. 꽝까지 마삼.
진짠데. 어, 이제 하나 생겼네.
앙. 응, 돌곡괭이 느리다는, 아, 돌도끼 느리다는. 아. 님이 더, 님이 저한테 맞을 짓을 하삼.
아, 빨리. <coughs>
니마, 니마, 니마 있잖아요. 막, 막, 히바님처럼 앞에다 막, 그, 이미지 보면, 이미지 보면, 막 영상 이미지 뜨잖아요.
네. 네, 아. 네.
그거 어떻게 함?
만드는 건데.
그러니까 만들어서 어떻게 함?
저 물론, 그것보다 빨리. 빨리, 힐링, 힐링.
거의 다 만들었어. 다 만, 이제 만든 거나 마찬가지. 조합대 여기 있다.
나중에는 이거는 임시집으로 하고.
이게 갖고 싶은가?
아.
꾸르삼.
에?
꾸르라고요. 다야 이놈아, 다 내놔. 다 내놔. 아, 아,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여기, 여기다가. 나부터.
와! 나 다 됐음. 녹화에서 한 편 끊을게요.